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인 증거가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음성을 잘 듣고 결단하며 입술 벌려 기도하고 간구하는 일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하여 주사 응답하시고 도우시는 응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저들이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약속대로 행하였사오니 약속을 지키시는 주께서 저들이 주님의 소유된 증거를 일생 가운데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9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지요.
세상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의 가장 큰 차이점을 고르라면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전제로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알지 못하는 신에게, 천지신명에게, 어떤 절대자에게 이렇게 기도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는 것에 대한 지식을 가장 믿음의 근본으로 삼고 있죠. 그래서 오죽하면 예수께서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할 때 제일 첫머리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이렇게 가르치시죠. 그 다음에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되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결국 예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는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 하는 것에 대하여 거의 절반을 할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의 가장 기본이고 영생으로 가는 길이지요. 그것처럼 기도도 결국 하나님에 대하여 가장 잘 아는 것이 기도의 절반 이상의 성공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향방 없이 뛰는 것 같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기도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가진 가장 큰 목표점이지요. 예수께서 가르치신 것이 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지식이냐 하면 요한복음 1장 18절에 말씀하신 대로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다 나타내셨다 하셨기 때문에 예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예수께서 기도하신 하나님, 예수께서 응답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찾아야 될 하나님, 응답받아야 될 하나님, 구해야 될 하나님이 맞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성경을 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2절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2절입니다. 함께 읽지요. 자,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랬어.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예수가 혼자 독백할 때든 마음속으로 말씀하시든 항상 그 말을 늘 듣고 계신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소리내어 기도하고 명령하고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이유는 나는 하나님이 늘 내 말을 들으시는 걸 알지만 저들은 모르니까 저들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마치 엘리사가 자기 집이 뺑 둘러가지고 포위가 됐을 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는데 엘리사의 종인 게하시는 두려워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눈을 열어서 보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 군대 뒤편에 천군들이 포위되는 걸 보게 되지요. 그것처럼 공개된 기도, 공개된 기도의 간증은 늘상 내 말을 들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다른 이들에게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이때 말씀하신 하나님의 지식은 뭐냐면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계신 분, 듣고 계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예수께서 하셨던 이 고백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그 찬양을 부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심각하죠. 그럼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럴 때만 들으시는 게 아니라 원망하고 답답해하고 욕하고 심지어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막 할 때 그때 이제 문제가 심각하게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조심하라고. 왜냐하면 너희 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너희 말로 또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제대로 된 믿음의 사람이라면 기도회 때 나와서 이 시간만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화장실에 혼자 앉아 중얼거릴 때에도 들으신다는 거죠. 그러니 항상 하나님의 귀가 내 입의 말 앞에, 내 마음의 소리 앞에 있다는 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예수에 가까운 사람이고, 그것을 망각하면 망각할수록 예수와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59장 1절 2절을 좀 보겠습니다. 59장 1절 2절 함께 읽죠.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항상 들으시는 분인데 어떤 경우에는 듣지 않으신 것처럼 행동하신다는 거죠. 어떤 경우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가 막힌 담이 있을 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는 거죠. 그래서 회개를 가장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걸 먼저 회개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려다 보니까 말씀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는 것이 먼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 급하게 구해야 될 것도 많고 말해야 될 것도 많고 이루어야 될 것도 많은데 그것 이전에 반드시 선행돼야 되는 것이 바로 그 때문이에요. 아무리 외치고 아무리 소리쳐도 그가 듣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일부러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심각한 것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는 죄 때문에 안 들으시는데 무익한 말이나 이럴 때는 또 그걸 듣고 계시니 참 이게 팔딱 뛸 노릇이죠. 이게 죄악이 있으면 내 잘못이나 이런 어긋난 것을 좀 안 들으시고 좀 의로울 때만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아니어서 사실상 문제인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결국 같은 맥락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에요. 결국 이사야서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셔서 구원하실 텐데 구원하실 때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져야 구원도 얻고 금식도 상달되고 기도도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합하다는 게 과연 뭔가 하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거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3절 보겠습니다.
3절 함께 읽지요. 시작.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그랬어요. 너희 손이 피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의 희생이라는 말도 되지만 희생제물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너희 손은 희생제물로 피로 가득하기는 한데 손가락은 뭐에 있느냐? 죄악에 더러워졌다는 거죠. 결국 죄를 용서하는 피와 죄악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입술은 거짓을 말하고 혀는 악독을 낸다 그랬어요. 혀는 과거에 있었던 얘기들에 대해서 거짓말로 증언을 하고 앞으로 되어지는 계획에 대해서도 악한 계획을 세운다 하는 것이죠. 그 악한 계획이 뭐냐면 그 뒤에 있는 4절부터 5절, 6절까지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공의대로란 얘기는 법대로 결론을 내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론을 내리거나 하나님의 생각대로 결론을 내리는 게 아니라 자기 감정대로 제 좋은 대로 결론을 막 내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계속 읽을까요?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고, 판결이 항상 같은 문제에 같이 나와야 되는데 상황 따라 형편 따라 판결이 계속 다르게 나온다는 거죠. 그때그때 상황 논리에 맞춰서 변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 읽을까요? 허망한 것을 의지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는다 그랬어요. 마음의 생각도 악하고 실제 행동도 악하다는 거죠. 근데 뭐는 있다고요? 아까 그의 손에 피는 있어요. 희생의 제사는 계속 드리는데 실제 삶은 전혀 말씀대로 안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제사를 말씀대로 피 흘려 하고 있다면 삶도 말씀대로 되어져야 하는데 이것이 상황 따라 다른 거죠. 성전 앞에 갔을 때의 나와 사람들 앞에 섰을 때의 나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 찔려요. 저도 찔리고 여러분도 찔리고 다 찔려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라는 얘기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담을 허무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 다음 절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 예수로 인하여 구주, 너희들을 위한 중보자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저 뒤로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59장 저 뒤에 보면 어디를 보냐면 16절을 보시겠습니다. 16절, 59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떤 누구라도 그런 죄악이나 잘못된 부분을 가르치고 고치고 회복시키고 하는 중재자가 있기를 바라는데 아무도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 나타나시고 스스로 중재자가 되어주시기로 작정하셨다. 이렇게 예언된 분이 바로 예수세요. 우리는 이미 그 예수를 알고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힘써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짐승의 피에 가득 손을 채웠던 것처럼 예수 보혈의 은혜를 가득 채우는 일과 그렇지 못한 삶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보려고 하는 결단과 기도하는 마음이 함께 있어야 사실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예수의 피의 은혜로만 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것이 따르는 삶을 추구하고 구하고 간구하는 일이 사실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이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하면요, 고넬료입니다. 고넬료. 이제 신약으로 좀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고넬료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사도행전 10장 2절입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자, 4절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그랬어요. 거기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냐면 기도만 기억하신 바가 된 게 아니고 구제로 대표되는 행동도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했죠.
근데 이때에 고넬료는요, 사실 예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요. 성령도 받은 상태가 아니었고요. 그가 아는 것은 유일하게 침례 요한의 침례, 회개하는 침례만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가 알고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경외해야 되는 분이다, 두려운 분이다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행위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데 온 집안 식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건 일반적으로 종교인들도 다 하는 부분들이죠. 거기에 예수의 은혜의 복음을 알고 있었고 회개하는 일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결국 이 다섯 가지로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상달시켰던 사람이에요. 성령의 역사가 없이도, 침례받지 않고서도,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까지 아직 없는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상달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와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신다. 그래서 예수에 대하여 증거하고 말했더니 말씀을 듣는 중에 성령이 임하셨죠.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이들이 성령 받았는데 어찌 침례 줌을 그 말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침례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기억하신 바가 되어지고 계속해서 응답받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와 고넬료의 차이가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까 항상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 안 들으시는데 고넬료는 분명히 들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되면 되지 않겠어요. 예수의 복음을 어렴풋하게 알았는데 우리는 예수의 복음을 분명하게 알고 있죠. 훨씬 유리하죠. 성령 받지 않았는데 우리는 성령을 이미 받았죠. 훨씬 유리합니다. 그는 아직 침례받기 전인데 우리는 침례로 구원을 고백했으니 훨씬 유리하죠. 하나님을 경외할 만한 분으로 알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그럼 빈 게 뭐죠? 예. 결국은 삶이에요. 물론 이 말은 행동이 안 따르면 기도 응답이 안 된다? 이 말을 지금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기도는 뭘로 하는 거냐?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 맞아요.
그는 항상 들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응답과 하나님의 기억하심에는 뭔가 하나 누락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응답이 아예 안 된다? 지금 이 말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더 많은 응답과 더 분명한 응답을 얻고 싶은데 왜 이게 잘 안 될까? 과거에는 예수 믿자마자는 말만 해도 되고 어떨 때는 생각만 해도 되고 어떻게 하나님 하기만 해도 되고 이렇게 응답되어졌던 삶이 왜 아닐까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초창기에는 그냥 예수의 피만 갖고도 돼요. 말 그대로 유월절 사건 때는 어린 양의 피만 갖고도 돼요. 그런데 율법을 받고 나서는 그 어린 양의 피에 더하기 말씀대로 사는 걸 요구하세요. 광야 생활에는 그냥 말씀대로 순종해서 만나만 따라가면 돼요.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수고하고 대접하고 소산을 가지고 십일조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 필요해요. 이렇게 그 다음을 더 요구하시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자꾸 우리는 열심히 주 앞에 더 예수를 닮아가야 돼 이렇게 하는데, 사실 기도는 늘상 어디로 가기가 쉬우냐면 우리가 이 모양 이 꼴이라도 그래도 예수 이름으로 하면 다 돼. 자꾸 여기에 머무르려고 하는 것들이 있다. 물론 그게 우리의 담대함인 건 맞아요. 담대함인 건 맞는데 정말 들으심을 제대로 얻으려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을 더하면 할수록 그 부분들에 대한 회개가 더 정직하게, 더 분명하게, 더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 만큼 그렇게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늘상 나는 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고 그렇게 살아도 지금까지 응답 잘 받고 왔는데 이렇게 되어져 버리면 지금 이사야서 59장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는 사실 좀 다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해도 무슨 짓을 다해도 결국 중재자이신 예수의 공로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힘을 다해 수고하고 회개하고 몸부림치고 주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과 그냥 적당한 상태에서 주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과는 좀 다른 문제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사야서 59장을 읽다가 너무나도 쉽게 회개합시다. 우리 맨날 회개해야죠 뭐. 이렇게 말씀을 진행해 나가다가요, 갑자기 고넬료 생각이 나서 갑자기 이렇게 따지다 보니까 우리한테 부족한 건 딱 하나더라고요. 영적으로는 고넬료보다 굉장히 우리가 뛰어난데 뭐가 나쁘냐? 삶이 나빠요. 삶이. 근데 그 이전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했던 백부장 기억나시나요? 말씀만 하옵소서 하셨던 그 백부장 기억나시나요? 그 백부장은 이방인이었고 예수를 실제로 다 알지도 못했고 율법적으로 보면 죄인이었고 하나님 앞에 뭘 제대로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왜 예수는 마음이 동하시고 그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를 보면 그의 삶이 하나님을 굉장히 경외하면서 정복자이면서도 피정복자인 유대인들을 굉장히 잘 돌아보면서 했던 것이죠. 윤리와 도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그런 삶은 하나님의 응답을 제대로 받게 하는 굉장히 유익한 도구라고 하는 거죠. 그 일이 우리한테 사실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미명 아래 혹 좀 적당히 아니면 어쩔 수 없다는 것으로 그렇게 행해 살았다면 그 부분도 우리가 다시 회개해야 될 부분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얘기하고도 우리는 또 실수하고 그렇게 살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막힌 담들을 허물어낼 수 있는 것으로 우리의 삶도 바꾸어가고 원수도 저주하여 쫓고 주의 은혜도 사모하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우리 기도에 녹여낼 때 결국 하나님의 들으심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 가장 중요한 것이 겸손함인 것 같아요. 주의 은혜가 있으니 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가 있을지라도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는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되겠다 하는 생각인 것이죠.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거미줄과 같은 것, 이런 것으로는 우리의 죄악을 가리울 수 없어서 다 드러나게 되는 그런 수치가 아니라 주 예수의 피로 다 가리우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하고 더 공의롭게 나아갈 수 있는 신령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입술의 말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소원이 늘 상달되기에 부끄럽지 아니하는 신실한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더 잘 알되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가지고 응답하실 만한 하나님과의 관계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의로 될 수 없어서 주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고 거기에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의 마음으로 응답하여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매 순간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겸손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박수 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